훌러톤장로교회 예배에 함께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구월 이십일일 보내드리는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한 시 본당에서는 예수님의 생애를 감동적으로 그린 영화 The King of Kings를 상영합니다. 사랑하는 이웃과 함께 복음의 감동을 나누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라며 영화 상영 후 어린이들에게는 교육부에서 마련한 작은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하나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주 앞으로 다가온 시월 오일 이웃 초청주일을 준비하는 가운데 계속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한 영혼을 위해 기도하며 결단하는 마음으로 태신자 작정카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원하시는 가족이나 이웃의 이름을 태신자 작정카드에 적어 로비에 마련된 작정카드함에 넣어주시기 바라며 태신자에게 전해줄 이웃 초청장을 배포 중에 있으니 초청장이 필요하신 성도님께서는 본당 앞마당 부스에서 이웃 전도에 필요한 수량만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웃 초청주일 당일 참석 가능한 태신자 인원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일까지 일선교회는 선교회장, 구역원들은 각 구역장에게, 무구역은 교역자에게 참석 가능한 태신자 인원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 수요 예배는 캄보디아에서 사역하시는 최영태 선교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말씀을 통한 풍성한 은혜가 함께하시길 소망합니다. 포베러월드 구제사역이 이십칠일 이번 주 토요일 엘에이 아버지 밥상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섬김을 통해 누리는 은혜의 자리에 성도님의 많은 참여를 바라며 포베러월드 구제사역은 오전 여덟 시 친교실에 모여 음식 준비 후 출발합니다. 구제사역에 보다 자세한 문의는 이일호 장로님께 연락 바랍니다. 그 밖의 교회 소식입니다. 시월 교육부에서 준비하고 있는 할렐루야 나잇을 위한 캔디 도네이션을 받습니다. 캔디 도네이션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시월 십이일 주일까지 본당 회의실 도네이션 박스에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월 오일 이웃 초청주일 당일 교회 본당 옆 병원 주차장은 새신자분들만을 위해 사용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 병원 주차장은 비워주시고 Pacific Drive School 주차장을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흥호 장화자 집사 가정에서 김옥래 권사님의 장례를 마치고 성도님들께 떡을 대접합니다. 이원정 권사님의 천국 환송 예배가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전 열 시 교회 본당에서, 하관 예배는 열두 시 로즈힐에서 진행됩니다. 유가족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평강이 함께하시길 소망합니다. 그 밖에 자세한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해, 서로를 향해, 세상을 향해 열린 마음으로 은혜 넘치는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